다 함께 성경 봉독 드리겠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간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아멘. 어, 저희 교회 이제 성탄 감사 예배 설교는 매년 같은 본문과 비슷한 말씀으로 그렇게 전해집니다. 그래도 일 년이 지난 말씀이기 때문에 기억이 가물가물 하실 것을 여러분 믿고 이제 오늘도 설교하겠습니다. 아마 기억이 잘 안 날 거예요. 자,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참 의미를 우리는 오늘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본문 말씀을 통해서 구원에 더 감격하시는 귀한 날 되실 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성탄절은 이 땅에 태어난 인생들, 모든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성육신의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세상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역사적인 사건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의 모든 인생들, 특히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들은 성탄절을 맞아 기쁜 마음으로 구원에 더 감사하셔야 합니다. 이날은 인간을 위한 인간이 즐기는 날이 절대 아닙니다. 구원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하고 그분께 감사 찬양하는 날이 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인류의 구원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이 땅의 시간의 탄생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에이디, 뭐 서기 주후라고 하는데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이 년이라는 연도의 시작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부터 생겨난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이 땅에 탄생하신 시간의 시작, 에이디, 그 시작이 에이디 일 년이겠죠. 그럼 오늘 본문 누가복음의 이 시간적인 연도의 배경은 예수님의 탄생의 시작이므로 에이디 일 년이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대한민국의 시간의 시점으로 보면 정확하게 이천이십이 년 전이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예수님의 탄생의 시작은 기원 후를 뜻하는 에이디라고 하는 아노 도미니라고 하는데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해라는 뜻입니다.
예, 에이디라는 이 말씀의 뜻이 Anno Domini라고 해서 주님의 해 이런 뜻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시대다 이런 뜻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의 시작은 이 땅에서의 본격적인 구원의 역사, 구원자 예수님을 전하는 복음이 시작되는 시기라는 이 말씀과 똑같은 얘기입니다. 동일한 뜻이라는 거예요. 오순절날의 탄생, 교회의 생일의 시작으로 복음을 외쳤던 베드로 사도의 모습을 이제 살펴보시면 베드로 사도가 주의 이름, 즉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는 자든 누구든지 다 구원을 받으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면서 그 구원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사도행전 이 장에 정확하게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이 장 좀 길지만 이십일 절에서부터 이십사 절 그리고 삼십칠 절, 삼십팔 절 그렇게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아멘. 오순절 성령 강림절의 역사 이후로 이제 구약의 제사법이 아닌 누구든지 어느 누구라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구속사의 역사가 새롭게 열린 것입니다. 그 구원의 역사가 정확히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기록한 말씀인데, 이스라엘 땅 나사렛에서 태어난 어느 예수라는 사람이 기적과 표적을 통하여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구원자임을 증명을 하셨다. 그렇게 이십이 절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인간의 구원을 위해서 저주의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흘리셨다. 죽으셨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그 사망의 고통에서 머물지 아니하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주님 앞에 인간이 죄인임을 아는 회개를 통해 죄사함을 받고 주님을 믿게 되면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되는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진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죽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믿게 되면 구원이 이루어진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 구원의 역사가 반드시 성령을 선물로 받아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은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주님이라고 할 수 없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나의 구원자, 나의 주님, 주님은 나의 구원자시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은 내 안에 성령님 때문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성령님이 아니면 인간에게 절대 구원이 이루어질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은 반드시 성령님을 통하여서 이루어진다, 그런 말씀입니다. 주님의 해가 시작되는 에이디, 아노 도미니의 시작, 시작 때부터는 인간의 힘으로는 절대 구원받을 수가 없는 시대가 열린 거예요. 이 말인즉 하나님의 영, 성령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시대가 아노 도미니, 예, 이 주님의 해부터 시작이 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적으로 인간의 힘, 나의 육신의 생각과 마음을 날마다 부인하시고 주님의 생각과 마음으로 살아가는 삶을 언제나 늘 항상 선택을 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에이디, 아노 도미니의 시작부터 인간에게 주어진 복음의 역사라는 거예요. 구원의 시작부터 끝까지 인간의 힘이 아니라 전부 예수 그리스도가 다 이루어 놓으신 그 역사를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그 시간, 구속사의 시작이 시작된 것이 아노 도미니 에이디 일 년부터 시작이 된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여러분 이해가 됩니까? 예, 이해가 안 되면 또 집에 가서 또 제 설교 또 이거 듣지도 않는, 이거 이해가 안 되면 또 듣지도 않더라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해 에이디 아노 도미니라는 이 시간의 개념의 첫 시작부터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어 놓으신 그 일을 인간의 힘이 아니라 모세의 율법은 전부 폐하여지고 성령으로부터 시작하여서 성령으로 끝나는, 전부 예수 그리스도가 이루어 놓으신 그 복음의 역사가 시작되는 시간이다. 이게 여러분 에이디 아노 도미니의 시간이다, 이런 뜻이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모든 세계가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으로 지금 세계가 돌아간다, 그런 뜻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우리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오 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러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네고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아멘. 이 오늘 본문 속에 가이사 아구스도라는 로마 황제의 이름의 뜻이 신의 아들입니다.
예, 이 로마 황제의 이름의 뜻이 신의 아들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누가복음의 저자였던 누가 사도는 의사였습니다. 그리고 유능한 역사가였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는 다른 복음서의 저자들과 달리 예수님의 탄생을 시대의 배경사와 함께 기록을 한 것입니다. 역사가였기 때문에. 그가 왜 신의 아들이라는 이름의 뜻을 가진 로마 황제의 이름을 시작으로 예수님의 탄생을 기록한 것일까? 이유가 있겠죠. 로마 황제는 절대 신의 아들이 아님을 지금 반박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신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한 분뿐이시라는 것을 지금 강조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지금 이 세상이 그 시대 배경입니다. 지금 이 세상이 로마라는 강력한 나라에 움직이는 것 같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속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이 모든 세상의 이치와 중심은 하나님의 아들, 유일하신 구원자, 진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 한 분뿐이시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그분만이 이 세상의 중심이다. 그 말씀을 강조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들이 소, 소국들, 우리나라가 일본의 속국이었던 것처럼 속국들을 향해 세금을 걷기 위해서 더 많은 군대 병력을 소집하기 위해서 호적을 강행하고 있었습니다. 그 또한 전부 하나님의 나라, 우리 하나님의 손바닥 안에서 이루어지는 놀라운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합니다. 누가 사도는 이 배경사를 여러분 그래서 기록한 거예요. 이 모든 일 전부 하나님의 섭리라는 거예요. 이 말씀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예언하신 일들을 응하게 하시기 위해 하나님이 지금 당신의 구속사의 새 역사를 위해 세상을, 이 로마라는 대제국을 들어쓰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육의 아버지, 어머니는 아주 작은 시골 마을, 아무도 알아주지 않은 제일 못 사는 그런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살고 있었어요. 호적하러 그들이 고향에 있는 베들레헴, 자기들의 고향 베들레헴입니다. 그 베들레헴으로 그들이 발걸음을 옮기지 않았다면 예수님은 마리아가 이미 배가 불러 있었기 때문에 나사렛에서 태어났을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베들레헴이 아니라 나사렛에서 태어났다. 그러면 구약의 선지자, 구약의 말씀, 예언의 말씀과 다르게 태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은 가짜 구원자가 되는 거예요. 자, 우리 미가서 오 장 이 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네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히 있느니라. 아멘. 미가 선지자의 예언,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 영원한 구원자가 베들레헴에서 나올 것을 미가 선지자는 약 칠백여 년 전에 이미 예언을 했습니다.
이 예언을 그대로 이루시려고 하나님 아버지가 이 로마를 움직이셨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로마 그 시대의 중심이 로마가 아니라 절대적인 그 시대의 중심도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중심이셨다는 거예요. 그것을 기억해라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이 땅의 죄인들의 구원을 위해 당신의 일을 당신의 말씀과 계획대로 이루어 가시는, 지금도 분명하게 살아계셔서 역사해 나가시는 당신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절대적으로 기억을 하셔야 합니다. 인류의 구원자 예수님의 탄생을 위해서 로마라는 대제국, 그리고 로마의 힘을 믿고 교만에 빠져 자기가 신의 아들이라고 말했던 황제, 스스로 자신이 신, 신이라고 우상 숭배 사상을 만들었던 그를 통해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당신의 손을 들어서 역사를 하셨던 것입니다. 온 우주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천지 창조부터 예수님의 탄생, 그리고 오순절날 교회 탄생, 그리고 예수님의 재림, 그리고 천년왕국, 새하늘과 새 땅의 역사로 끝을 맺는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중심은 하나님 중심, 예수님 중심, 성경대로 돌아간다는 것. 그것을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를 믿고 누구와 함께 살아가야 할지 이 마지막 시대 때에 정신을 바짝 차리고 깨어있는 삶을 살아가셔야 합니다. 이 세상의 중심, 이 세상의 시간의 중심은 아노 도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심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 명심하셔야 합니다. 우리 육 절, 칠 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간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아멘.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가 베들레헴에서 해산을 했는데 여간 같은 숙소가 없어서 가축들이 사는 축사 같은 곳, 짐승의 우리에서 예수님이 탄생하신 거예요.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 어디에 있었다고 지금 성경이 말씀하고 있냐면 강보에 쌓여서 짐승의 밥그릇 구유에 누워 있었다, 그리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성경을 육의 눈으로 보기 때문에 오해를 합니다. 구원자 예수님이 여간빵이 없어서 여간빵을 찾다가 찾다가 없어가지고 짐승의 우리에서 태어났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절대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이 땅의 시간의 주인공, 세상의 중심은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아들을 짐승의 우리에 태어나게 하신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심히 악하고 부패한 짐승과도 같은 인간, 어쩌면 짐승만도 못한 그런 인간을 구원코자 낮고 낮은 곳으로 오신 겸손의 왕이심을 지금 나타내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노 도미니의 시대 때 성령님을 통한 구원의 역사, 오순절날의 역사를 뜻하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짐승의 우리와 같은 더러운 인간 속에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성령님을 통해서 들어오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아기 예수님이 짐승의 밥그릇에, 짐승의 밥그릇에 누워 있었다는 것은 이 예수님만이 영혼들의 영원한 영생의 말씀, 양식이 되어 주신다는 그런 뜻의 모습입니다. 그 베들레헴에서는 짐승의 우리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베들레헴, 짐승의 우리가 많았습니다. 말이 많아서 마구간이 많았다는 뜻이 아닙니다. 전부 말이 있었던 마구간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양들을 많이 길렀던 곳이 베들레헴이에요. 그러면 베들레헴에서 양을 많이 키웠던 이유가 있어야 하겠죠. 베들레헴에서 양을 많이 키워야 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왜? 예루살렘 성전에 짐승의 피, 모세의 율법 제사법이 있었기 때문에 많은 양들이 필요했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셨던 곳은 마구간이 아닙니다. 양의 우리였습니다. 왜 그곳에서 그곳이 양의 우리라고 말하냐면 그 근처에 양을 치는 목자들이 많았다는 것을 보면 분명하게 그것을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짐승의 밥그릇도 마구간에 있는 말의 밥그릇이 아니라 양의 밥그릇이라는 거예요. 양, 양의 그릇이라는 겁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전부 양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양들이 사는 곳에 오셔서 양들의 밥그릇 안에 누우셨다. 양들의 생명의 양식, 하나님의 자녀들의 생명의 떡이 되어 주시기 위해서 그분을 양의 우리 안에 태어나게 하셨던 것입니다. 짐승과도 같은 이 인간의 안에 하나님의 아들 거룩하신 그분이 들어오겠다는, 그래서 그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뜻입니다. 그것이 요셉과 마리아가 여간 숙수를 잡을 수 없게 만든 하나님 아버지의 영적인 섭리였고 비유적인 구원의 역사였다. 그렇게 여러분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지만은 솔직히 나를 돌아보시면 너무 더럽잖아요. 지난 날을 돌아보면 진짜 주님을 위해 살았다. 진짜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그런 말을 할 수 없습니다. 지극히 지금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는 내 중심적이네요. 조금 열심히 살면 가족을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뭐 이게 조금 열심히 사는 것이 그게 전부잖아요. 우리 인생이 그거밖에 없습니다. 저도 저기 지금까지 왔는데 전부 나를 위해 살았던 것밖에 없더라고요. 전부 내 욕심. 하나님을 나의 수단으로 밖에 삼고 그렇게 살아온 죄인이라는 것을 가면 갈수록 깨닫습니다. 그것이 여러분 사실상 또 믿음의 성숙한 자의 모습이기도 한 것입니다. 이런 악한 나를 사랑하셔서, 이런 못된 더러운 이 악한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구원하시고자 짐승의 우려와 같은 더럽고 악한 내 속에 들어와 계시는 주님. 그것도 모자라서 더러운 마음, 끊임없이 이 악한 마음, 악한 본성, 이 본성이 마귀의 종노릇하며 끌려가는 나의 옛 습관을 주님께서 고쳐주시려고, 이 마음을 깨끗하게 해주시려고 성령님까지 내 안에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그것이 여러분 사랑이고 그것이 거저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이것이 성령으로 시작하여 성령으로 이루어지는 주의 해에부터 시작되는 아노 도미니 에이디 일 년부터 시작되는 복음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진리, 사랑을 깊이 우리는 깨달으셔야 합니다. 그래야 주님과 더 깊이 교제하고 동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구유에 누우신 예수님, 양, 영의 양식, 생명의 떡으로 예수, 오신 예수님, 생명을 그 날마다 영의 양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생명을 먹고 마시고 살아가는 존재들임을 분명하게 깨달으셔야 합니다. 아니면 우리는 또 악한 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분의 생명의 양식을 먹는다는 것은 그리스도를 아는 진리를 듣고 깨달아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순종의 삶, 동행하는 삶을 뜻하는 것입니다. 교회를 다녀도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 뭔지 모르고 진리가 뭔지를 모르고 다닌다. 그리고 죄송한데 알고 싶지도 않다. 그것은 혼미하여, 혼미한 영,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원수 마귀에게 아직까지 끌려다니는 존재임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짐승보다 못한 인간들, 그들 안에 생명으로 오신 우리 주님, 그분은 하나님의 자녀들, 양들의 영원한 생명의 양식이 되어 주시기 위해서 짐승의 밥그릇 안에 누워 계셨던 것입니다. 오늘 같은 이 본문의 이 예수님의 탄생을 누가 제일 먼저 알고 찾아왔냐면 그곳에 베들레헴에 양을 기르는 목자들이 많았습니다. 천사들이 그 양을 기르는 목자들을 찾아갔어요. 우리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부터 십이 절 그리고 십육 절 십칠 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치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라 하더라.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 말한 것을 전하니. 아멘. 주의 천사들이 밤에 큰 기쁨의 좋은 소식 복음을 양을 지키는 목자들에게 전했는데 그 복음이 그 복음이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 예수님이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천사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복음을 목자들에게 전했는데, 양을 치는 목자들에게 전했는데 그 기쁜 소식이 누구냐면 강보에 구유에 누워있는 강보에 싸여서 애기, 우리 갓난 애기 태어나면 여러분 천 이거 그걸 뭐라고 하죠? 싸잖아. 예, 면으로 된 사각천에다 딱 요래 싸잖아요. 그 강보입니다. 강보에 싸서 그 아기 예수님을 구유에 누워 있는데 그 예수님을 가서 보라는 거예요. 그것이 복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은 짐승의 우리와 같은 인간 안에 들어오실 예수님, 그 예수님의 소식을 들었다. 듣는 것에 그쳐서는 안 된다 이 말씀이에요. 가라 이 말씀은 그 예수님을 찾아서 그가 진짜 그곳에 계신지, 그가 진짜 구원자가 맞는지 그 구원자를 통하여서 천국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라는 뜻이에요. 그분을 보고 그분을 믿고 그분의 자녀가 되어라는 거예요. 그 구원자를 짐승의 우리와 같은 더러운 나의 마음에 주님으로 모시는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큰 기쁨의 좋은 소식, 복음의 소식이라는 거예요. 이 기쁜 좋은 소식, 이 복음을 듣고 주님을 모신 나, 짐승의 우리와 같은 내 마음속에 들어오신 주님, 일평생 나의 주가 되시고 왕이 되어 주셔서 나를 통치할 수 있도록 우리는 그분을 아는 진리, 영의 양식에 늘 배가 고프고 그 영의 양식에 날마다 여러분 갈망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이 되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령이 가난하지 않으면, 예수로 말미암아 배가 고프지 않으면 천국이 그들의 것이 되어주지 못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으로 배가 고프지 않으면 나는 천국에 갈 수 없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종말의 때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이 오실 주님을 준비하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까지 있어야 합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데도 내 마음이 간절해지지 않는다. 지금 준비하고자 하는 마음의 자세가 없다. 그러면 환난의 때에 주님의 품에 안길 수 없습니다. 지금 내가 깨어있지 못하면 내일 주님이 오시라고 해도 갈 수 없어요. 오늘 내가 깨어있어야 내일 오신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이 주님으로 목마르다는 거예요. 이것이 주님으로 말미암아 심령이 가난해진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하루하루 주님과 동행하는 순종의 삶을 살지 못한다. 그러면 주님의 나팔 소리를 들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주님이 오실 날을 우리가 기다릴 수 없는 자가 되기 때문에 주님 품에 안길 수 없습니다. 그러면 휴거 때 우리는 주님 품에 안길 수 없어요. 그러면 무서운 전갈이 쏘는 듯한 그런 환난의 시대 때 내가 남겨지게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내가 목배임을 당하는 거예요. 이슬람의 사람들이 사람을 죽일 때 전부 다 목배임을 당합니다. 예. 아마 그 이슬람의 종교와 엄청난 전쟁이 있을 것을 아마 이런 성경이 지금 계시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목배임을 당하는 그런 순교의 삶을 살아내지 않으면, 죽지 않으면 천국 갈 수 없는 환난의 때가 온다는 거예요. 그 때를 면하기 위해서 우리는 반드시 오늘부터 주님을 기다리는 심령의 가난한 자가 되셔야 한다는 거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는 오늘 구유에 누이신 우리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 오늘 이 예배를 통해 더러운 내 속에 와 계시는 주님께 더 많이 감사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주님 생각 버리고 조금만 여러분 눈을 돌려보세요. 나밖에 모르는 인간이, 예, 납니다. 나라는 존재예요. 지극히 나밖에 모릅니다. 그것이 인간이에요. 그 짐승과 같은 우리의 거룩하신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오셨어요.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성육신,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날이 오늘입니다. 그날이 성탄절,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우리는 오늘부터 그 주님께 더 많이 감사하고 구원에 감격하며 살아가셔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마지막 때 경각심을 가지고 더 깨어 살아갈 수 있는 은혜까지 우리가 주님 앞에 오늘 받고 돌아가셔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 경각심을 가지고 오실 주님을 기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 내 안에 구원자로 오신 더러운 내 짐승의 우리와 같은 이 내 안에 오신 우리 주님께 더 많이 감격하시고, 그리고 그 주님과 함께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겠습니다. 절대 그 주님 손 놓지 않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다짐하시고 각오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